본 영상은 2022년 시창작 교육 수업 중 아산시지회 회원들이 직접 낭독한 시입니다.
봄, 허림. 낭송 김영수.
봄, 허림. 그냥 오라고 해. 내가 기다릴 때 꽃을 들고 오든 새싹을 들고 오든 마음대로 하라고 해. 봄은 그냥 오는 거라고 해. 나도 그리로 가는 중이라고 해.
엄마의 봄. 김정자. 낭송 김정자.
엄마의 봄, 김정자. 따뜻한 봄날 엄마는 커다란 앞치마를 두르고 산으로 가셨다. 불룩해져 돌아온 엄마의 앞치마 속에는 고사리, 취나물, 잔대싹, 이름 모를 여러 가지 나물들이 가득하고 같이 따라온 버드나무 한 가지. 엄마는 그것으로 호두기를 만들어 주셨다. 뿌뿌 뚜뚜. 엄마의 봄은 앞치마 속에와 호두기 속에 가득하다. 오늘도 햇볕을 쪼이며 엄마의 봄을 기억해 본다.
고요한 음성. 김정래. 낭송 김정래.
고요한 음성, 김정래. 깊은 밤 귓가에 맴도는 세미한 소리, 계절을 알리는 풀벌레 소리인가. 잠잠히 자상히 귀 기울여 본다. 어머니가 부르시는 소리인가. 다정히 들려오는 포근한 소리. 누가 나를 부르는 소리인가. 누가 나를 부르는 건가. 귀 기울여 본다. 오호, 주님이시구나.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조용히 소근소근 속삭이듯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모두들 사랑한단다. 들었네, 나는 분명 들었네. 가슴 벅찬 주님의 고요한 음성이었네.
사계절 오는 눈. 정미서. 낭송 정미서.
사계절 오는 눈 정미섭. 어제도 오시더니 아, 오늘도 오시네. 그제도 그제도 그러고 보니 사계절 오시네. 하얗게 다 덮어버린 코앞에서도 무슨 나무인지 알 수가 없네. 파란 나무, 빨갛고 노랗고 피어있는 아름다운 꽃. 기억 속에서 꺼내보고 그리워한다. 보이지 않으니, 코앞에서도 보이지 않으니 세상은 온통 하얀 눈, 밭. 기억 속에 들어있는 세상은 총천연색인 그리움으로 가득하다.
남자의 눈물. 심병길. 낭송 심병길.
남자의 눈물, 심병길. 태어나서는 어머니 자궁 밖에서 밖에 두려움에 울고, 자라면서는 성장통에 울고, 먹고 사느라 일에 치여 정신없이 우는 것조차 잊고 살다가 황혼, 그늘이 드리워진 세월에 짝 잃고 나서야 남자는 속으로 매일 크게 운다. 황혼이 빠졌네. 아이고 참.